안녕하세요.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삼 분기 실적과 주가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삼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에는 좀 못 미쳤는데 이 방산과 조선 부분 모멘텀을 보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기 실적 부담 속에서도 왜 한화시스템이 매력적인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테니까 끝까지 영, 영상 집중 부탁드리고요. 어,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가 있으면 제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야 여러분의 한화시스템도 관심이 모이고 자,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. 음, 일단 삼 분기 실적을 보면요. 자, 매출액이 팔천육백사십팔억 원, 전년 대비 자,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자, 영업이익이 사백사억 원으로 자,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예요. 영업이익률이 낮아요. 그런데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올 것으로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왜냐하면 이 필리조선소 정상화 과정에서 들어간 이제 투자 비용이 있잖아요. 이 투자 비용이 이전 분기에 반영을 못하고 원가 비용이 이, 일부 이번 삼 분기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그런 거라는 점 이해하시고요. 자, 쉽게 말하면 단기적인 비용 때문에 이익이 줄었지만 기업의 자, 구조 자체가 흔들린 게 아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성장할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. 자, 분기 보고서 보시고 혹시, 어, 실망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쉽게 말하면 여기까지 보면서 우리가 단기 적자는 좀 아쉽지만, 아쉽지만 벌써 금방 내년이잖아요. 내년 이후가 중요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다면 맞아요. 자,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. 그럼 일단 방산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번 분기 실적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수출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자, 올해는 약 이십 퍼센트, 내년에는 이십 퍼센트 중반까지 올라갈 전망입니다. 중동의 엠에스에이엠, 그 다음에 폴란드 케이투 전차, 이 폴란드 케이투 전차까지 이 차 관련해서 신규 매출 기대가 있어요. 아, 지난 시월에 우리가 이 엘샘 다기능 레이더 양산 계약으로 한 삼천오백칠십삼억 원 체결했고, 즉 방산 부분이 꾸준히 실적이 오르고 수출 모멘텀까지 더해지면 앞으로 주가에도 자, 긍정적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여기서 여러분께서 방산 수출이 늘어나면 주가가 자연스럽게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 이해되시죠? 맞아요. 자, 장기, 장기, 장기 모멘텀입니다. 자, 이번엔 필리조선소 상황이 말씀드려볼게요. 자, 삼 분기 영업손실이 한 이백팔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해요. 이게 또 이백, 이 분기랑 비슷한데 이 원가 반영과 생산 안정화 비용 때문이죠. 안정화 비용. 자, 투자를 했으니 투자금 회수하는 중입니다. 자, 하지만 좋은 조식, 소식은 이 사 분기부터 적자폭이 줄고 자, 손익분기점 달성이 기대된다는 점입니다. 손익분기점 넘습니다, 이제. 그래서 내년부터 자, 삼천육백 티이유급 컨테이너선 세 척 매출 인식이 본격화되면 이게 이천이십칠 년이에요. 연간 건조 능력도 일 점 오 척에서 어, 이, 삼 선, 이, 삼 년 내에는 네 척까지 확대된다고 하니까 이 최근 중국발 제재 이슈가 있긴 한데 필리 조선소는, 어, 중국과 거래가 거의 없어서 직접적인 영향이 제한적이에요. 오히려 자, 미국 내 전략적 가치가 부각되는 계기가 될 수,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선 부분 적자도 곧 줄어들겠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정과 실적 개선 모멘텀을 가장 중요한, 우리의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정과 자, 계속 상승할 거라는 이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을 마저 드릴게요. 자, 이 엘샘이 국내 양산이 본격화가 되면 이십육 년 말 수출 가능성이 있어요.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할 거고, 또 에이에스피 레이더 개발 완료를 하고 이십칠 년부터 양산이에요. 그러면 또 케이투, 어, 전차 장착 시에 매출 비중이 크게 늘어나겠죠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가 상승과 맞물려서 체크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조선 부분, 조선 부분을 언급하자면 사 분기부터 적자폭이 감소할 겁니다. 그리고 이십육 년부터 씨브이선 세 척, 그리고 엠알 탱커, 탱커, 자, 열 척 해서 분기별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. 그래서 이십칠 년에 컨테이너선 인도를 시작으로 자, 본격적인 매출이 인식될 겁니다. 인식, 인식. 그런데 주가는 선반영된다고 하죠. 주가는 선반영되고 있는 겁니다. 그 기대감에 오른다고 하죠. 자, 테슬라의 전기차도 전기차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오른 게 아니라 자, 전기차를 만들겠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순간부터 주가는 올랐고 그 오른 주가에서 얻은 수익으로 투자금을 만들어내서 전기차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 내년부터 방산과 조선 부분 동반 성장이 예상이 돼요. 이 일정들이 차근차근 실적에 반영이 되면 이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이어질 거고, 그에 앞서서 반영되기 시작하면 이미 오른 주가 우리가 매도하기 너무 아쉽겠죠. 저는 목표 주가 자, 팔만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오른 다음에 아쉬워하지 마시고 저렴할 때 고점에서도 우리가 단기적인 눌림목이 있을 때 매수기에 필요하신 분들, 어, 추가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 신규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죠. 혼자 하다가 실수하시면 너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개인 매수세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 또는 어 뭐 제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분들 같은 경우에 매도 타점 너무나도 궁금하실 거예요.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물량 매집해서 잘 끌고 왔는데, 자, 고점에서 불안해서 이 좀 낮을 때, 예, 수익 실현하지 마시고 확실한 고점에서 부분 익절해 가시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불씨가 꺼져가는 느낌이 들 때 매도를 하는 거지 불씨가 완전히 꺼졌을 때 매도하는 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을 항상 함께 봐야 합니다. 거래량이 있는 진실된 상승인지를 보고 그 다음 거래량 고점에서 주춤할 때 분명히 단기적인 조정 폭이 나올 때 이때 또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서 더 담는 거죠. 일명 외인과 자, 기관의 매매법이죠. 자, 어떤 종목도 one way로 상승만 하진 않잖아요. 단기 상승과 하락, 상승과 하락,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자, 대시세가 오게 됩니다. 그러면서 고점이 찾아오죠. 그런데 이 고점을 우리가 최대한의 수익으로 늘리려면 고점과 저점을 활용해서 고점에서 물량을 일부 익절하시고 또 저점에서 물량을 더 담고 그러면서 볼륨을 키워서 남들 수익 십 퍼센트 낼 때 우리는 삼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거고요. 남들 삼십 퍼센트 수익 낼 때 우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거니까 조금 귀찮아도 자, 문자 한번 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하시겠죠. 본인이 타점 찾으시려면 너무 힘들 수 있지만 저하고 함께 하시면 쉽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. 찾을 수 있어요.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수익 맛보실 수 있어요. 자, 한화시스템 삼 분기 실적과 앞으로 주가 상승 모멘텀까지 쉽고 친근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, 자, 단기 적자는 있지만 방산 수출 확대와 자, 그리고 뭐 조선 부분 정상화, 그다음에 실적 개선, 자, 주가 상승 모멘텀이 다 모두 동시에 존재하고 있어요. 앞으로 이 엘샘과 자, 에이에스피 레이더, 그다음에 컨테이너선 매출, 이게 인식이 되면은 주가 상승 확실하게 너무 올라갈 거거든요. 이 너무 올라갔을 때 매수 못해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자, 매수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추가적인 매수하셔서 우리 앞으로 올라갈 주가 함께 보면서 언제 매도할까 행복한 상상에 빠질 수 있다면 정말 즐거운 투자가 되겠죠. 자, 단기적인 고점, 저점은 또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. 올라가는 주식 나 그냥 놔둘래. 장기 투자할 거야. 이건 이제 너무 옛날 방식입니다. 돈 더 많이 버시려면 이런 등락의 폭, 건강한 N자형 조정을 자, 활용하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리고 음, 수익이 정말 작아져요. 자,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반복하는 등락의 폭을 반복하는 전업 투자자는 아니지만 한 달에 몇 번만 활용을 하셔도 분명히 수익은 훨씬 더 극대화 되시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걸 할 때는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지금 시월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삼 일만 보시더라도 거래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자, 최저가 오만 천 원이고요. 장중에 최고는 오만 사천사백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만 파셨어도 한 번만 담아서, 어, 파셨어도 거래 수익은 더 커지는 거죠. 그냥 놔두면은 자, 오만 원 한 달, 두 달 흘러서 오만 원 돼, 사만 원짜리가 오만 원 됐으면 수익이 너무 작잖아요, 여러분. 예, 우리가 투자금이 작기 때문에 일명 이 외인과 기관의 매매법을 따라해 보시면 정말 수익 크게 맛보실 거예요. 연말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. 어서 빨리 돈 버셔서 연말에 친구들, 아, 친구들하고 재밌는 일정도 보내시고요. 자녀분들 두둑하게 선물도 챙겨주시고 해외여행도 한번 계획해 보시면 좋겠어요. 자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